이 영상은 에뛰드하우스와 함께합니다. 안녕하세요, 채르니입니다. 오늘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에뛰드에서 새로 나온 몬스터 클렌징 워터예요. 저는 이 제품을 에뛰드하우스로부터 불량품을 받았는데요. 그 불량품을 교환한 이야기까지 궁금하시다면 영상 꼭 끝까지 봐주세요. 먼저 이 제품의 장점부터 소개를 시켜드릴게요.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일단 성분이 순해요. 그래서 20가지 화해주의 성분이 안 들어가 있어서 저자극으로 클렌징을 할 수 있고요. 두 번째는 용량이 많아요. 700ml나 되거든요. 그래서 이걸 저는 1년 가까이 그 정도 쓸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렇다면 이게 과연 얼마나 잘 지워지는지 그게 궁금하실 거 아니에요? 그래서 제가 이렇게 팔목에다가 오늘 제가 화장할 때 사용한 제품들을 화장하면서 여기 팔목에다 하나씩 쭉쭉 그어봤어요. 요 제가 화장할 때 썼던 제품들이 얼마나 잘 지워지는지 여러분들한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아, 이번 주 에뛰드 미션은 클렌징 워터네. 마침 클렌징워터 떨어졌는데 진짜 잘됐다. 딴 건 몰라도 대용량인 건 진짜 좋다. 거기다가 <laughs> 이거 이렇게 큰 솜까지 같이 주다니 진짜 너무 좋은데? 역시 뷰티즌 하길 잘했어. 어? 근데 이거 왜 안 눌려? 뭐야? 뭐, 이거 불량이야? 설마? 여러분, 이거 안 눌러줘요. 고장난 건가?
까똑.
아, 고마워요. 아니, 이게 왜 안 돌아가지?
까똑.
뭐야. 자, 지금부터 이 클렌징 워터로 여기 팔목에 있는 제 화장품들을 다 지워볼게요. 이 클렌징 워터는요, 이렇게 살짝 돌려주셔야지 이렇게 해놔 있으면 잘 안 눌리고요. 이렇게 옆으로 살짝 돌려주셔야지 잘 나옵니다. 이렇게. 이제 이 제품을 지워볼 건데요. 초점! 이제 이 제품을 지워보겠습니다. 짠! 깨끗하게 잘 지워졌죠? 제가 거의 압력을 가하지 않고 그냥 쓱쓱 문질러 닦았는데도 완벽하게 클렌징이 됐어요. 그렇지만 아직 덜 지워진 부분은 좀 빡빡 문질러서 더 잘 지워볼게요. 네, 이렇게 빡빡 클렌징 워터로 문질러 닦았는데도 불구하고 이런 마스카라, 강력한 마스카라 같은 경우에는 완벽하게 클렌징이 되지는 않았어요. 근데 우리 눈에다가 이렇게 빡빡빡빡 클렌징 워터로 문질러서 닦으면 눈가 피부가 예민하기 때문에 더 쉽게 주름이 잘 지겠죠. 그러니까 클렌징 워터로 이렇게 마스카라까지 완벽하게 세정하기를 기대하는 것은 어려워요. 사실 클렌징 워터라는 것 자체가 이렇게 완벽하게 클렌징을 하기보다는 순하게 얼굴 피부를 닦아주고 1차 세안 단계나 2차 세안 단계에서 사용하는, 그래서 좀 더 메이크업 잔여물이 얼굴에서 남아있지 않게끔 도와주는 그런 제품이거든요. 마스카라 같은 경우에는 립앤아이 리무버로 먼저 지워주시고 그 다음에 클렌징 워터를 사용해서 피부 메이크업, 섀도우, 블러셔 이런 것들을 지워주시는 게 적합합니다. 이 클렌징 워터에 micelle 입자라는 게 들어있다고 하는데 그거 덕분인지 피부가 진짜 깨끗하게 부드럽게 그리고 되게 자극 없이 잘 지워졌어요. 일단 그 점은 너무 좋았어요. 하지만 이제 단점도 알아봐야겠죠. 단점은 광고에서처럼 눈화장이 다 깨끗하게 싹 다 지워지진 않아요. 마스카라 안 지워지고요. 워터프루프 마스카라 안 지워지고요. 근데 그렇다고 이 제품이 완전 클렌징력이 완전 별로다, 이 정도는 아니에요. 그냥 일단 클렌징 워터로서의 기능은 완벽하게 수행을 하는 제품이고, 제가 만약에 광고에서처럼 눈화장까지 다 지워지는 거 완전 괴물 같은 클렌징력을 원한다! 그러면 미셀라 클렌징 워터보다는 에뛰드하우스 리얼아트 클렌징 오일 이거 추천해드릴게요. 사실은 제가 이 몬스터 클렌징 워터를 불량품을 받았어요. 그래서 이걸 교환을 하러 에뛰드하우스에 갔다가 매장 언니한테 물어봐서 에뛰드하우스에서 제일 잘 지워지는 클렌징 제품이 뭐예요? 이렇게 물어봤는데 이거를 추천을 해주시더라고요. 근데 제가 진짜 지워보니까 눈화장이 진짜 다 잘 지워지고 마스카라도 다 잘 지워져요. 모든 마스카라가. 그러니까 강한 클렌징력을 찾으신다면 저는 이 제품 추천드리고, 이거는 피부 닦아낼 때 피부랑 이건 너무 순하게 잘 지워지거든요. 그래서 이거를 추천을 드릴게요. 단점 얘기하다 말았는데 <laughs> 아까 전에 말씀을 드렸다시피 제가 이 제품을 펌프 불량을 받았어요. 제가 펌프 불량이었던 거는 이게 눌린 상태로 안 빠지는 거예요. 빠지지도 않고 돌아가지도 않고, 정상적인 제품이면 이게 돌아가야지 정상인데 제가 받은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게 빠지지가 않더라고요. 이럴 경우에 당황하지 않고 그냥 매장에 방문해서 제가 이 제품이 펌프가 불량이다 라고 말씀을 주시면 매장 언니께서 친절하게 교환을 도와주실 거예요. 대신 구매 제품에 한해서, 원래 규정상 직접 구매한 제품이 아니면 환불이나 교환이 불가한 거 아시죠? 이 점은 꼭 숙지해 두시고요. 그럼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저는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. 오늘도 여러분 멋대로 사세요. 안녕! 지금 에뛰드하우스에 가는데요. 저희 동네. 미션 하기 전에 이게 얼마나 잘 지워지는지 미리 써봐야지 여러분들한테 이게 잘 지워진다 안 지워진다 이걸 알려드릴 수가 있잖아요. 그래가지고 이걸 미리 써보려고 뜯어봤는데 보이실래요? 이 지금 이렇게 눌려있는 상태로 이렇게 뚜껑이 이렇게 눌려져 있는 상태로 이게 전혀 안 빠지는 거예요.
그래가지고 이거를 제가 뷰티즌 단톡방에다가 물어봤는데 이거 원래 이렇게 돼 있는 게 아니래요. 제가 이상해가지고. 그래가지고 매장에다가 전화를 했는데 저희 동네에 있는 에뛰드 매장에 전화를 했더니 이거 한번 가지고 와보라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이 몬스터 클렌징 워터를 과연 교환이 될까요? 모르겠네요.